안녕하세요. 이날은 제 첫 삼 대 측정을 하는 날이에요. 장소는 매봉역 근처에 있는 어반 프라이빗짐입니다. 코로나 상황에 맞게 프라이빗하게 개인 혹은 친구와 함께 운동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방은 두 개가 있고 저희는 작은 방을 사용했는데 rack 한 개 있고 삼 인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. 다른 큰 방은 rack 두 개가 있어요. 밑밥을 깔자면 보강 및 기능성 운동만 해서 삼 대 운동을 거의 연습해 본 적이 없는데요. 그래도 제 삼 대 측정이 궁금해서 유튜버 화소티비님께 도움을 받아 도전해 보기로 했어요. 먼저 스쿼트 했어요.
여기, 여기 뒤로 나오면 안 돼요.
뒤로요?
네.
아, 여기.
네, 거기까지만. 혹시 모를 사태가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안전장치거든요.
아, 아.
그래서 이게 있는 거예요. 그 이유가. 오케이.
헬스기구 잘 모르는 헬린이한테는 꿀팁이네요.
오케이. 하나.
그렇게 점진적으로 무게를 올리고 최종 스쿼트입니다.
세 개만. 호흡 마시세요. 호흡 마시고.
아, 아, 안 돼.
네.
스쿼트가 의외로 약해서 스쿼트 연습 많이 해야겠어요. 결국 전에 했던 무게로 측정하여 스쿼트 체중은 백십사 엘비 오십일 점 칠 킬로그램.
오, 좋았어요. 한번, 아, 한, 그만, 그만. 너무 무거워요. 여기 한 명까지만 해봐.
두 번째는 벤치. 프레스 동작을 많이 안 해봐서 가벼운 무게인데도 팔이 많이 흔들리더라고요. 어찌저찌 했는데 봉이 가슴팍을 찍어야 하는지도 몰랐네요.
네.
원판이 엘비로 표기된 것밖에 없어서 조금 헷갈리더라고요.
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
실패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실패해도 뭐, 안 다치기만 하면.
이건 실패 영상이라 그전 무게로 벤치 측정을 했습니다. 이상하게 힘들면 한쪽 발이 들려지더라고요.
네, 네, 네.
제가 아직 동작이 익숙치 않아 발로 지지하는 법을 잘 몰랐네요.
아, 안 될 거예요. 가슴을 찍어야 돼요.
아, 찍어야 돼요?
무조건. 사실 이게 가슴 안 찍으면 실패라고 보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. 그러니까 근데 어깨가 불편한 사람들은 가슴 안 찍는데 정식으로 인정을 한다?
아, 아,
그럼 가슴까지.
사실 가슴에 닿지 않아 완벽한 인정은 아니지만 여튼 처음이고 일단 했으니 넘어가기.
하나, 둘, 셋.
벤치 자세가 애매해서 좀 찝찝하네요. 다음엔 정석으로 제대로 해서 측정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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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!
호기롭게 재도전했지만 역시나 실패. 그래서 최종 벤치는 칠십사 엘비 삼십삼 점 육 킬로그램.
너무 어려운데요? 네. 네,
마지막으로 그나마 자신 있었던 데드리프트.
하나.
저는 스모 데드로 했어요.
세팅이 제일 거의 반이에요. 세팅을 잘해야 돼, 진짜 처음에. 그리고 이제 마음가짐을 <laughs> 잘해야 되거든요.
세팅과 마음가짐의 중요성. 백이십 엘비 더하기 봉 이십 킬로그램.
Good!
와,
어, 좋았다.
와.
막상 들려니 몸이 쉽게 안 움직여지더라고요.
아, 깜짝이야. 그거 좀 포기하면 안 돼요.
처음 실패했지만 바로 재도전.
와.
영혼을 끌어모아야 돼요. 끌어모아, 끌어모아!
이로써 데드리프트는 백팔십사 엘비 팔십삼 점 오 킬로그램, 제삼 대 결과는 삼백칠십이 엘비 백육십팔 점 칠 킬로그램. 처음 치고는 나쁘지 않았으나 그때는 이백 언저리 가는 게 목표입니다. 삼 대 측정 재밌었고 도움을 주신 유튜버 화소티비님 감사합니다. 다음 측정 때도 잘 부탁드립니다.